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모비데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추세선을 맞으면서 이렇게 상승을 해줬는데 이 상승을 이어서 하기 위해서는 이 구간을 좀 지켜줬어야 돼요. 만약 지금 여기 구간을 좀 이탈을 해줬는데 연속적으로 좀 내일까지 여기 구간 위로 안착을 못 해주고 이 밑으로 내려간다면 이 상승분을 다 반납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네, 단기적으로. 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라인을 지켜주지 못하고 흘러내리는 바람에 맞고 계속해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단기적으로 저는 여기 구간을 지켜준다기보다는 이탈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